집품까지 왔네요. 어, 아까보다 조금 진행이 빠르네. 집품은 피킹이라고도 하고, 요거는 피디에이를 받아요. 핸드폰 같이 생긴 거. 핸드폰이죠 뭐. 그 피디에이 받으면 처음에 배터리가 없어. 그 배터리를 충전된 거를 끼우고 어플리케이션 키고 자기 전화번호 뒷자리 여덟 자리 마찬가지로 입력을 하시고, 어, 거기에 이제 피킹 할당 시작이라고 뜰 거예요. 그러면은 그 버튼을 누르고 토트를 피디에이로 스캔하라고 뜰 거예요. 토트를 피디에이로 스캔하는데 그 버튼이 오른쪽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어요. 왼쪽 오른쪽 어디에나 있는 그 버튼, 그걸 꾹 누르시면은 레이저 같이 빨간 레이저 포인트처럼 삑 하면서 스캔이 돼. 그러면은 어디 챔버로 가라고 뜨거든요. 그 전에 A 카트를 챙겨야 돼요. 제가 사진이 없어가지고 못 올렸는데 A자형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A 카트라고 불러요. A 카트에 토트를 몇 개를 쌓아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자기가 시작할 토트는 자기 쪽에 몸쪽에 가장 가까운 곳에 놓고 삑 찍고 할당된 챔버로 가시면 돼요. 아까 제가 토트 피디에이로 스캔하라고 그랬는데 피킹 할당이라 그랬죠. 피킹 할당이 아마 자동 할당만 있을 거예요. 자동 할당 하시면 되고, 어, 토트 바코드 스캔 하시면 포장과 마찬가지로 토트를 스캔을 하는 겁니다. 똑같이. 여기 모든 일은 토트로 시작해서 토트로 끝나요. 모든 정보가 토트에 있어. 운송장을 뽑으면 이제 모든 정보는 운송장에만 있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가장 중요한 건 토트 바코드, 토트다. 그래서 거기서 몇 챔버에 어떤 구역으로 가라고 뜨면, 음, 예를 들어서 일 챔버에 a 오십사 이쪽으로 가라라고 하면은 거길 찾아서 가야 되는데, 지정 챔버로 가서 방금 말한 a 오십사 쪽에 가면은 거기에도 바코드가 있어요. 그 장소에. 그 바코드를 또 피디에이로 찍으시면 돼요. 그리고 바코드로 스캔을 하고 거기에서 어떤 해당 상품 바코드 번호도 나오니까 거기에 해당 상품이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바코드랑 제품 상태 생긴 거 비교해 보시고 맞는 거 찍으시면 돼. 안 맞는 거 찍으면 삐비비빅 소리밖에 안 나요. 찍으신 걸 담아야 돼. 찍고서 막 엉뚱한 거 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오집이 되는 겁니다. 잘못된 거 담는 거. 찍으신 거 토트에 담으시면 이제 해당 상품은 피킹이 된 거죠. 그럼 다음 상품이 바로 떠요. 그 근처나 그 해당 지점에 또 있을 거예요. 같은 게. 아니면 거기서 몇 발자국 없는데. 그런 식으로 배정이 돼요. 자동 할당. 자기가 일 챔버 갔는데 거기에 있는 거 하나 집품하고 오 챔버 가서 하나 집품하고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지는 않아요. 집품 효율 때문에 마감 시간이 막 뒤섞여서 들어있긴 해. 마감 시간이 좀 빠른 것만 있으면 좋긴 하겠는데, 그렇게 되면 집품 사원님들이 헛된 시간을 낭비하겠죠. 그래서 집품 위주로 배정은 돼 있습니다. 그렇게 물건을 담다가 토트가 가득 차잖아요. 토트에 위에 토트를 하나 더 쌓을 수 있게 이렇게 올릴 수 있는 플라스틱 바가 있어요. 근데 그 위를 넘어가면 안 돼. 그 위를 넘어가면 그 위에 토트를 다른 것도 적재를 못 해. 토트를 오 층, 육 층 정도 쌓아가지고 운반을 하거든요. 안 그러면 여기다 수북이 쌓으려면 토트 하나밖에 못 나르잖아요. 공간 활용을 못 해요. 그걸 리배치 사원님들이 분배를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나가 수북하면 하나하나 날르고 언제 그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토트 집품할 때는 무조건 그 바를 넘어가지 않게 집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바 넘어가기 전까지 채우고 다음 거를 집품을 해야 되는데 그걸 넘어갈 것 같은 거야. 그러면은 거기에 버튼이 그게 있어요. 토트 풀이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 토트 풀 버튼을 누르시면 다른 토트를 스캔할 수가 있어. 제가 처음에 자동 할당 다음에 토트 바코드 스캔으로 넘어간다고 했죠. 그거로 다시 가는 거예요. 그 토트가 새로 끝났으면 포장할 때 토트 작업 다 끝나면 이제 토트로 다시 넘어오잖아요. 이번. 이것도 똑같아. 상품이 토트를 가득 채우면 거기서 일 차적으로 끝나서 보낼 수가 있고, 두 번째는 토트가 너무 가득 차서 자기가 토트풀 처리를 하고 나서 다른 토트를 자기가 할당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시 토트를 할당 받아서 그 토트에다가 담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토트 넘치지 않게 자기가 토트풀 잘 활용해가지고 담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실수하는 분들이 토트풀 처리 안 하고 그냥 수북이 쌓는 분, 어, 요거까지는 그래도 이해할 수는 있어. 앞으로는 이제 안 그러시면 되는데, 토트풀 처리도 안 하고 가득 차가지고 그냥 다른 토트에다 막 담아버리는 거야. 토트 여러분이 처음에 피디에이로 찍질 않으면 그 토트는 생명이 없는 토트예요. 얘는 아무런 정보도 없는 토트인데 거기다 물건을 담아서 보내버리잖아요. 그러면 그걸 포장사원이 받았잖아. 포장사원은 그걸로 포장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얘는 죽은 토트라서 아무 정보도 없어. 그래서 그 토트를 저기다가 갖다 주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피에스에다가. 그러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엉뚱한 토트에 있는 게 피에스에 가버렸으니까 원래 작업하던 그 토트에는 물건이 없을 거 아니야. 세 개 정도가. 그죠? 세 개를 만약에 보냈다고 치면 토트에 세 개가 없어. 그래서 포장사원이 작업을 하다가 토트는 살아있는데 상품이 없어. 그거를 피에스에 갖다 주면 어? 아까 우리 여기 죽은 토트 왔는데 여기 있는 세 개네요 하고 담아서 내가 다시 가져가서 포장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 이제 알겠지. 집품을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 집품하고 리비너가 굉장히 중요해요. 리비너랑 집품을 잘못하면 포장할 때 자꾸 빵꾸가 나. 빵꾸 난 게 어디 가냐? 피에스로 갑니다. 피에스에서 터지고, 피에스는 다른 업무 처리할 게 많아요. 그리고 잘못된 것들을 갖다 줄 때 포장사원들이 피에스까지 걸어가야 되고 왔다 갔다 하는 그 시간에 포장 하나라도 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일이 돼버리니까 좀 신중하게 집품하시기 바랍니다. 꼭 토트풀 처리하고 다른 데도 옮겨 담으세요. 어, 요 실수도 있네. 낱개 상품이에요. 그 박스 돼 있는 게 조금 그런 실수를 많이 하시는데, 박스 제품인데 그 박스를 뜯어야 돼. 근데 그 박스에 또 낱개 바코드가 같이 있어. 이거는 좀 애매해. 그 바코드를 찍어서 자기가 성공을 한 거예요. 커피가 박스에 이십사 개가 들어있어. 거기에서 뜯어서 하나만 빼야 되는데 그걸 통으로 담아버린 거야. 왜냐면은 커피 박스에 박스째로 돼 있는 바코드 번호도 있고 낱개로 된 번호도 같이 있거든. 근데 그 사람이 둘 중에 어느 바코드인지 모르고 낱개 바코드를 찍어버렸어. 넘어갔잖아. 집품 성공했잖아. 그래서 그걸 그냥 토트에 넣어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포장 사원이 하다가 자기는 낱개만 필요한데 이십사 개가 온 거예요. 뭉탱이로. 그러면 <laughs> 뜯어가지고 하나만 해서 포장하고 스물세 개는 피에스에 갖다 줘야 돼. 피에스는 이제 그거 잘못된 거 오집이나 이쪽으로 빼면은 아이씨큐에이 그쪽에서 와가지고 그거 다시 저기다 가져다 놓습니다. 이렇게 좀 번거로운 일이 발생하니까 집품이 문제죠. 역시나 어, 이런 일 없도록 개수 확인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별 이상 없이 토트풀도 잘 처리하고 집품을 다 완료했으면 집품 완료가 돼요. 그러면은 집품 완료된 토트를 레일에 올려달라고 뜹니다. 그 챔버의 제일 끝에 있는 쪽에 레일이 굴러가고 있어요. 거기다 토트 올리시면 돼요. 그걸 토트에 올리실 때 당연히 이 반은 이렇게 위에다가 접어주셔야 돼. 그 위에다가 다른 거 올릴 수 있게. 열려있는 상태로 보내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rebatch 할 때 굉장히 번거로워요. 올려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이 토트는 레일을 타고 rebatch 사원님한테 가고, 그 rebatch 사원님들은 그거를 분류를 해서 포장 사원님들한테 주죠. 그리고 그 작업된 토트는 워터 사원님들이 수거를 해서 모아가지고 밖에 집품 사원님들이 집품할 수 있게 놔두죠. 그럼 집품 사원님들은 다시 피디에이로 그걸 찍어서 토트에 생명을 불어넣고 집품을 해서 다시 레일 태워서 보내고, 이렇게 이렇게 굴러굴러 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작은 집품이 중요하다. 집품을 잘 하셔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 외에 이야기가 있네요. 불량 피디에이가 꽤 있다. 제가 포장을 하다가 집품이 너무 느리거나 하면 예전에 가끔 집품을 좀 지원을 갔는데 안 되는 것만 있어. 제가 오호조잖아요. 심야조 오호조는 요것만 쓰라고 거기에 붙어 있어. 근데 안 되는 것만 남아있어. 바빠 죽겠어서 간 건데 진짜 한 십 분 넘게 계속 그 피디에이만 왔다 갔다 한 적이 있어. 이것도 안 되네 저것도 안 되네. 그래서 나중에는 그냥 아예 바쁘니까 심야 거 쓰시라고 하더라고. 거기 관리자는. 불량 피디에이는 갖다 버리거나 빠르게 교체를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아까 말한 그 커터기 그런 거나 이런 거 좀 내가 보기엔 담당이 한 명 있어야 돼. 이거를 큐에이에서 하든지 뭐 실제 업무 보는 사람들이 하는지 모르겠는데 새로 뽑든지 간에 기존에 하는 사람 자꾸 울고 먹으려고 하지 말고 담당하는 사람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거 좀 관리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어. 맨날 고장나 있는 건 맨날 고장나 있더라고. 어떻게 치우지도 않고. 어, 그 불량 피디에이가 어떤 상태냐면 와이파이가 그냥 안 터지는 피디에이가 있어. 그쪽 와이파이 쪽이 맛이 갔나봐. 그리고 어플이 안 깔려 있어서 내가 깔려고 해도 안 되고, 어, 그런 게 하나가 있고, 바코드가 잘 안 찍히는 피디에이도 경험을 해봤고, 다른 건 찍히는데 특정 장소만 가면 안 찍혀. 다른 거로 피디에이로 찍으면 돼. 그런 게 또 있고, 액정이 나가 있어서 아예 쓸 수도 없고 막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버젓이 사용할 수 있는 피디에이 칸에 들어있어. 그런 거는 빨리빨리 수거를 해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챔버, 챔버라는 게 방이에요. 방. 일 챔버로 가서 피킹을 해라 뭐 이런 얘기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뭐 이런 식으로 챔버가 나눠져 있어. 그래서 뭐 일 챔버는 상온이고 뭐 오 챔버는 냉동, 여기는 뭐 냉장만 있고 막 그런 식으로 분류가 돼 있거든요. 그거를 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이 챔버라는 게 어디를 얘기를 한 거지? 일 다시 오십사에의 일이 어딘지, 그건 챔버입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많이 걷기 때문에 다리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는 걸어서 다리 아픈 거랑 포장할 때 가만히 서 있어서 다리 아픈 거랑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 차라리 걸어서 아픈 건 근육통일 수도 있으니까. 근데 족저근막염이나 이런 게 있는 분은 포장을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족저근막염이 있으면 많이 걸으면 안 돼요. 그리고 요 냉동집품, 냉장은 괜찮아요 사실. 상온하고 좀 뭐 시원하다 뭐 이 정도 느낌이니까. 근데 냉동은 안경 낀 사람은 더한데 막 서리가 맺히고 막 그래요. 더운 데 있다가 왔다 갔다 하면은 김 낀 상태에서 들어가면 그대로 막 서리 맺히고 콧물도 얼고 막 어, 영하 이십 도니까 그 추위 많이 타는 사람은 굉장히 힘들어요. 방한복 입고 해도 장갑은 막 뚫고 들어오고. 요거 때문에 좀 포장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근데 방한복 입으면 그렇게 상관은 없었어요. 들어가면 그냥 갑자기 여름인데 거기서 겨울 느끼고 막 저는 좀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것 때문에 좀 피하는 분들도 있어요. 포장은 너무 복잡하고 큐에이 자꾸 찾아오니까 짜증나가지고 집품하시는 분들도 있고, 둘 다 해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걸 하시면 돼요. 맞아요. 요것도 있네. 집품하면서 자재 관리하는 사람한테 이것저것 막 명령하듯이 시키는 사람이 있어. 아까 제가 막 토트 치우고 운반하고 막 그런 사람들 말씀드렸는데, 그런 분들 보고 청소하는 사람인 줄 알았나 봐. 근데 그렇더라도 그분이 알아서 하실 텐데 이것 좀 치워요 저것 좀 치워요 이런 식으로 무식하게 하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그렇게 한 사람이 잘못이에요. 치워주세요 라고 해야지. 아니면 그냥 자기가 치우든가. 자기 손이 없어 발이 없어. 정 불편하면 자기가 치우면 되지, 굳이 계속 그거 쳐다보고 있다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거 치워달라고 하는 건 뭐야. 아니면 자기가 정 지금 뭐 힘이 없어가지고 너무 큰 팔레트가 있으면 제가 무거워서 못 치우겠는데 이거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하면 누가 안 치워. 전혀 다른 일 하는 사람도 치우겠다. 좀 정중하게 어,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쓰레기 같은 거는 그냥 자기가 치웠으면 좋겠다. 어, 요거 예전에 얘기했던 얘-, 얘기네. 포장할 물건이 너무 없어가지고, 그 얘기는 뭐냐면 집품이 안 된 거예요. 집품 사원이 적거나 어, 집품이 너무 느리거나, 근데 거의 집품이 너무 느리거나, 어, 이거예요. 집품 쪽이 열심히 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는 집품 열심히 하는 사람들도 좀 있고 그랬는데 많이 없더라고요, 요새. 그래서 거기 너무 없어가지고 집품을 하러 가면은 노가리를 까고 있어요. 바빠서 다른 데서 지원을 나왔는데 노가리를 까고 있어. 지원 나왔는지도 모를 거야, 그 사람들은. 근데 적어도 바쁘다고 이야기를 하고 집품을 하는데 지나가는 사람들 좀 봤을 거 아니야. 못 보던 사람들이 좀 보이고 그 집품하는데 몇 명 없었는데 갑자기 사람이 많아졌다 싶으면은 지원을 온 거거든요. 그런 거를 보면은 적어도 노가리는 까지 말았으면 좋겠어. 본인들이 너무 안 해가지고 일을 집품이 안 된 거 보조하려고 다른 파트에서 지원을 온 거거든. 근데도 거기서 노가리를 십 분이나 까고 자빠졌더라고. 뭐라고 안 했어요, 저는. 예전에도 얘기했지만 내가 얘기한다고 바뀔 것도 아니고 기분만 나쁘겠지. 저 대머리 새끼 뭔데 나한테 뭐라고 하냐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음. 알아서 좀 열심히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 노가리를 왜 까고 있어요 거기서 바쁜데. 평소에는 뭐 이제 열심히 하다가 잠깐 하는 거면 몰라. 그런 거면은 뭐 그냥 알았다고 하겠어. 잠깐 쉬는 거니까. 근데 평소에도 느리고 지원을 나와도 노가리 까고 있고 그건 너무 아니잖아. 음. 열심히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